치즈버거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얼굴을 안 보여주고 그냥 하게 됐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실버입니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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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근데 오늘 뭐 할 건가요?
오늘은요, 마크 어려움 생존을 할 것입니다. 두둥. <laughs>
예, 여러분, 그리고 여긴 게다가 올드맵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존을 해야겠죠? 난이도 20분 버티기면?
우리 함께 합쳐서 하는 겁니다. 행동 모드.
네. 얼마나 계셨나요?
4개. 나무 많이 캐야 해요. 동굴 속으로 가고 나서 다, 동굴에는 나무가 당연히 없으니.
그렇군요. 그렇군요. 동굴로 갈 거예요?
응.
저희 집 안 만들 건데.
집 안 만든다고?
집 안 만들고 난이도 20분, 얼음 20분 버티기 게다가 올드맵.
동굴로 간다니까.
동굴 집
응, 우리가 쉴 수 있는데. 그보다는 쉴 수 있는데.
우린 계속 돌아다녀야 돼요. 그게 규칙. 쟁쟁쟁쟁쟁. 20분 버티기니까 뭐. 아니. 그냥 20분 버티기 좀 무리일 것 버티기 어때요?
아니면 15분 어때요? 자, 그러면 10분 버티기 해볼게요.
네.
아니, 내 나무를 먹고 싶. 양 죽여!
네, 여러분, 참고로 저희가 20분 버티기 잘할 수 있지만 저희가 15분밖에 촬영을 못해요.
맞아요.
그래서 10분 버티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맞았니?
자, 이제 두 개 만들어 버렸다. 이제 만들 것도. 자, 칼만.
전 나무 20개 캘게요.
전 돌 만들어야죠.
혹시라도 모른단 머리.
혹시 모르니까
작업대 캐지 마. 나도 거기서 할래.
만들어야죠. 가져. 자, 돌검을 합시다. 와. 빨리. 빠빠빠빠빠빠빠빠 저쪽으로. 빠빠빠빠. 그래, 여기 돌 천지구만. 아, 횃불도 있어야 되는데.
그래.
됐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작업대를 놓고 돌검 만들고 얘도 이렇게 잡고 이제 철 캐리 차례.
제가요.
어디 있으신데요?
사과다!
사과?
한 개 고염.
근데 뭐 10분 버티기니까 뭐.
사과! 많다! 3개야.
헐.
떨어져 있는 걸 먹었습니다.
말도 안 돼. 말이 안 된다고! 여러분, 참고로 렉은 이해해 주십시오. 모비즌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응.
네, 치즈님 반말. 참고로 반말은 시청자분들께 하는 게 아니라 저한테 하는 겁니다.
맞아요.
역시 올드맵이라서
같이가 어디 있어?
이게 맵이 작네. <clears throat> 돌검 만들고 오세요.
저요 곡괭이 만들었는데.
저 이렇게 보이시죠?
네, 뭐예요?
곡괭이 만들고. 그러면 돌검을 캐세요, 빨리. 돌을. 오, 소다, 소. 소, 소. 아! 소를 이 덫에 빠지게 하겠어, 나. 에에에, 어리석은 소녀석. 저 지금 소.
아, 이름표가 저기 있네.
오케이, 가죽 2개.
뭐? 아, 여러분, 옆집이 소리 내는 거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에서 쉴 수 있는데
저기요, 저기요.
네?
잠깐만. 저기요.
네?
이거 가죽, 그거.
석탄이다!
이거 가죽, 이거 입으세요. 이거 가죽, 이거 신발. 뒤에 있어요.
석탄 좀. 오, 석탄 많아! 내려오지 마. 내가 캐가지고 만들게.
저기요.
내 석탄 캐고 있다니까.
봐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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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혀줘. 저 그럼 가죽 신발 저 입는데요?
네, 입으세요. 저도 알아요.
석탄 여기 맞네.
응.
저도 캘게요, 좀.
응. 10개도 많아.
우와, 맞네. 캘게요. 됐다, 됐다, 됐다. 갑시다.
빨리 가. 오빠가 올라와. 벌써 밤 된다.
빨리, 빨리. 석탄, 석탄. 아니, 횃불, 횃불.
아니, 올라가.
와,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돼.
오빠도 돈 있지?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이쪽으로 올라가도 돼요. 근데 제가 이거 드릴게요. 이거. 가죽.
아니, 올라오세요, 당신도 여기.
아! 저는 그럼 최대한 나무 목재를 많이 만들고 가겠습니다. 근데 올라오는 건 안 되는데.
왜요? 무서워.
시청자들의 재미를 위해서 아래로 내려갑시다.
그럼 먼저 내려가세요. 저는 여기 있을게요. 왜요?
나무위 30분, 10분 버티기 어떠셨습니까?
좋을 것 같은데?
나무위 10분 버티기?
일단은 횃불을 제가 나눠드릴게요.
횃불 있어요, 저 8개.
4개? 나는 11개.
일단 부츠 입고.
횃불 설치하셨나요?
부츠 입고. 헛차, 헛차,
<coughs>
헛차.
작업대는 여기서 설치하고 좀비가 올 때까지 기다려봅시다.
좀비가 올 때까지요?
크리퍼다.
어디요?
저기 한 게 있습니다.
어찌하네? 저 활만 있는데, 활살이랑.
아, 실만 있으면 좋았을 텐데.
실? 활 만들 수 있어서?
응.
아, 나 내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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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려왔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뭐야. 누가 저 막아.
빨리 오라! 응, 다행이네.
다행이다. 네.
나무 목재로
나무 목재로 뭘 만들자고요?
울타리 만들자.
울타리?
응.
그럼 난 여길 이렇게 감싸겠어.
근데 울타리 안 되지?
이렇게 감싸겠어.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감싸야 돼.
아, 무섭다, 무서워. 그치?
이렇게 막아놓을게요, 제가.
내가 사과 줄게.
제가 여기 막아놓을게요.
여기 사과 먹어. 이게 상자를 만들어.
상자 만들 수 있어?
만들었어.
그렇군. 3개 아니야?
이렇게. 오빠 사과 여기다 넣어.
돌, 줘요?
나무도 여기다 넣고 여기다.
줘요? 크, 역시 완벽한 준비 태세.
응, 여기 아이템 다 넣어.
아이템이요?
응. 아니야, 나 나무 좀 필요해. 6개만. 아,
아!
미안해.
아, 왜 때려? 됐다. 제가 칼 가져가요.
이거 칼. 아, 미안해.
아,
아, 돌검! 돌 만들래. 도토리, 도토리, 도토리 없어.
돌이 없어요?
네, 내일 아침
그러면 지금 10분이니까 15분, 5분만 더.
15분이요?
찌깍, 찌깍. 네.
그러겠지.
찌깍, 찌깍, 찌깍. 됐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왜냐하면 모비즌 시간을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10분 다 됐습니다.
아니, 그러면 다음 화에서 이어지. 여러분, 안녕!
안녕!
잠시만요.